어제도 경기도에 사는 큰아들이 와서 삼 일 먹을 음식을 준비했는데요. 준비도 준비지만 어떻게 싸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아들이 지하철 내려서 십 분 정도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가볍고 음식물이 흐르지 않게 잘 싸야 하는 것에 기준점을 맞춰서 쌌습니다. 용기는 가장 가벼운 걸로 용기 바닥에는 설거지를 수월하게 하도록 랩을 깔고 덮었습니다. 그리고 국물이 흐를 것 같은 것은 비닐봉지에 한 번 더 싸서 넣었습니다. 가방은 본죽 가방이 사이즈가 딱 맞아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국은 흐르지 않게 우유팩을 이용했는데요. 이것은 내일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들이 오곡밥을 좋아해서 세 덩이 넣었어요. 파채와 달래도 좋아해서 조금 넣었고요. 마무리는 음식통이 보이지 않도록 검정 비닐로 덮었습니다.